저는 눈매교정술 시에 눈 뜨는 근육을 당겨서 이 눈매교정을 하거나 아니면 눈 뜨는 근육을 접어서 눈매교정을 하는데요. 절단은 대부분의 경우에는 안 합니다. 눈 뜨는 근육을 절단하게 되면 근육이라는 거는 원래 자기가 가진 길이에서 이 힘 전달을 우리가 예측 가능한 건데요. 근육을 절단하게 되면 그 절단된 부위에서 근육은 재생이 잘 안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절단된 부위가 또 흉으로 바뀌어요. 또 하나의 근육의 어떤 이 변화되는 상황을 초래하는 것이죠. 그리고 근육을 절단해서 당겨 올리면 근육 자체가 짧아져 있기 때문에 그 짧아진 근육이 어느 정도 적응할 때까지 힘을 우리가 변화하는 것을 예측하기 좀 어렵다고 봐요. 그래서 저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 근육의 길이를 줄이는 방법으로 접거나 아니면 근육을 당기는 방법을 많이 활용합니다. 근육을 절단하게 되면 또 출혈도 좀 있는 것이고요. 저는 근육을 절단하지 않습니다. 감사합니다.